네, 오늘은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 이루어진 친일파 청산 노력과 농지개혁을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 339쪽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와서 과제는 이 제헌국회 두 가지 문제를 꼭 해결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반민족 행위 처벌 문제, 특히 친일파 청산 문제죠. 그리고 두 번째는 농민들이 원하는 자기 땅을 갖는 농지개혁입니다. 이 두 가지가 꼭 이루어져야 해야 될 사항이죠. 자, 첫 번째는 바로 친일파 청산과 반민특위 해체입니다. 예, 독립됐으니까 당연히 우리를 배신한 민족 반역자를 처단하는 건 당연한 우리의 민족적 숙제였죠. 그래서 친일파 청산을 위해서 헌법 101조에서, 제헌헌법 101조에서 이 내용을 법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이 헌법은 제정한 국회는 단기 4278년 8월 15 이전에 악질적인 반민족 행위를 처벌하는 특별법을 제정할 수 있다는 헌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헌법 조항을 토대로 1948년 9월 22일 날 반민족 행위 처벌법이 만들어집니다. 친일 행위란 가담한 자는 그 가담 정도에 따라 최고 사형까지 처벌하도록 하고 그 밖에는 재산 몰수, 국민권 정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소시효는 1950년 9월 22일까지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약 2년 동안 이 반민족 행위 처벌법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 우리 교과서 340쪽에 보면 이 반민족 행위 처벌법이 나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제1조 일본 정부와 통모하여 한일의 합병에 적극 협력한 자, 한국 주권을 침해하는 조약 또는 문서에 조인한 자와 모의한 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하고 그 재산과 유산 전부 혹은 2분의 1을 몰수한다. 제2조 일본 정부로부터 자기를 받은 자, 일본 제국의회 의원이 되었던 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을 처하고 그 재산과 유산의 전부 혹은 2분의 1을 몰수한다. 제4조 다음 각 호 가운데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10년 이내의 징역을 처하거나 15년 이하의 국민권을 정지하고 그 재산의 전부 혹은 일부를 몰수할 수 있다. 1. 일제 자기를 받은 자. 2. 4. 밀정행위로 독립운동을 방해한 자. 6. 군 경찰 관리로서 악질적인 행위로 민족의 해를 가한 자. 이렇게 반민족 체벌 청벌법을 통해서 다양한 친일파들을 처단하기 위한 법을 실행했습니다.
이 법을 통해서 1949년 10월 22일 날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가 결성됩니다. 우리가 줄여서 반민특위라 부릅니다. 그래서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가 있고요. 밑에 중앙사무국, 지방의 일을 도와준 지방사무국, 이런 이 친일파를 재판할 수 있는 특별재판부, 친일파를 조사하는 특별검찰부를 두어서 이 하나의 정부로서의 기능을 갖출 수 있는 반민특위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투서함도 받고요. 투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친일적 행위를 찾고요. 그걸 통해서 친일파들을 법정에 세우는 특별재판도 이루어졌습니다. 반민특위는 국회의원 김상덕이 위원장이고요. 국회의원 김상돈이 부위원장을 맡았습니다. 김상덕은 우리 독립운동가 출신입니다. 1949년 1월 중앙청 사무실에서 중앙사무각 조사관과 서기 취임식을 마치고 본격적인 활동이 들어갔고요. 친일파 선정하기 예비조사에 들어가서 한 7,000명여 명의 친일파 일람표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친일파를 체포했습니다. 그래서 이 박흥식이라는 화신 재벌, 화신 백화점이라 해서 엄청난 일본 부자죠. 일본 일제시대 부자인데 그 사람을 체포로 시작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도망가다 잡혔습니다. 공항에서. 이 사람은 뭐였느냐? 조선 비행기 공업 주식회사를 만들어 일제시대 만들어서 일본의 비행기를 갖다 바쳤고요. 국민정신총동원 조선연맹이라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일본 전쟁에 이끄는 이 연맹 이사로서 활동했습니다. 그 다음 이종영, 일본 관동군의 밀정이었고요. 이 사람은 의열단으로서 밀정으로서 이제 우리의 독립운동가의 정보 같은 걸 많이 했었죠. 방희석, 일본군의 비행기를 헌납했었고요. 채리는 3.1운동 때 민족대표 33인이었고요. 이 사람은 일본의 총독부의 자문기관의 중추원에 참여를 했었고 비행기를 일본에 바쳐서 일본 전쟁에 뭐 도와준다 이런 게 했었죠. 김현수라는 사람은 중추원 참의, 만주국 명예 총영사를 지낸 사업가인데 이 동생이 우리 동아일보 사장이었던 김성수죠. 한국민주당의 동수 김성수였죠. 만주에서 친일적인 사업을 했습니다. 노덕술, 일본계 고도영사를 지내며 독립운동을 탄압한 친일 경찰입니다. 일단 실제로 해방후에 경찰관 하고 있었어요. 최남선, 3.1운동 독립견수를 썼었는데 나중에 친일적 행위로 변신합니다. 이광수, 소설가로 유명하죠. 무정이 유명한데 일제 말기 때 일본 학도병 학생들이 전쟁에 나가라고 권유했고요. 창씨개명을 제일 먼저 했었죠. 배정자, 일본 총리 이토 히로부미 양녀이자 밀정으로서 우리나라의 많은 이제 왕실에서 많이 밀정 활동을 많이 했었죠. 그 외에도 문학가 김기진, 박영희, 김동인, 유치진, 노천명, 김억, 이석우 등이 검거돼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반민특위가 좌절되고 실패해야 되는 이유는 결국 정부에서, 이승만 정부에서 방해를 해서 그렇습니다. 방해 두 가지. 첫 번째는 뭐나 친일 세력의 방해 공작입니다. 친일 경찰과 친일파는 반민특위 관계자 암살하는 계획이나 반대 시위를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일어났는데 결국 이게 반민특위 습격 사건으로 점화됩니다. 두 번째는 이승만의 정부의 비협조입니다. 이승만 정부는 반민특위 활동이 헌법 위반이라면서 비난 여러 가지 담화를 계속 발표합니다. 그 가운데 친일 경찰 노덕술이 석방이 체포되면서 그의 석방을 이승만 정부에서 강력하게 요구하죠. 조금 문제가 있죠. 그리고 이 반민특위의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하는데 물론 개정안은 통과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승만 정부는 국회 뿌락치 사건을 일으켜서 국회의원들을 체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반민특위 습격 사건입니다. 내무부 차관이었던 장경근이 주도하여 6월 6일 경찰을 동원해서, 친일 경찰이죠, 반민특위 사무실을 습격하고 특경 대원을 체포하고 무장 해체시킨 사건입니다. 쉽게 말해서 경찰들이 국회에서 만든 반민특위 사무실 습격해서 거기 뭐 여러 가지 문서나 경찰들의 총이나 무기를 다 뺏어온 거죠. 그래서 반민특위 위원장 김상덕은 이건 아니다, 위원회도 다 아니다면서 경찰 조사를 항의하면서 사표를 제출할 만큼 강력하게 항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6월 20일 날, 며칠 안 됐죠. 두 번째로는 국회 뿌락치 사건입니다. 제3회 국회가 폐회된 이후에 25일까지 김약수 국회 부의장, 노일환 의원들 모두 7명의 의원을 헌법사령부에 체포합니다. 그래서 뭐랬느냐? 서울시 국장은 뭐랬느냐? 대한민국을 파괴하여 남한의 공산국을 세우려는 의도로 공산당 지령 아래 실천행동을 감행했다는 이 내용을 꺼내왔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이 북한의 지령을 받아서 했던 나쁜 사람들이 이렇게 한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15명, 그리고 그 후에 추가로 몇 명 더 체포 15명 됐는데 15명은 국회 소장파입니다. 국회에서 소규모로서 이제 활동한 파인데 약간 뭐 중도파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군, 미국 소련의 완전 철수, 남북 정상 사회단체에 구성된 남북 정치회의 개최를 취하는 평화통일 방안 7개 원칙을 제시했을 뿐이지 아직도 이 국회 불합치가 증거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네, 증거 애매하죠. 그리고 이들은 상당수 민족행위자 특별조사위원회 활동에 앞장섰던 국회의원들이기 때문에 반민특위를 약화시키기 위한 전략으로서 국회 북한의 지령을 받은 뿌락치가 쉽게 말해서 뭐 간첩 같은 건데 뿌락치가 있다고 정부에 발표해서 체포하면서 반민특위 활동을 어느 정도 못하게 한 거죠. 그래서 반민특위를 습격해서 활동을 어렵게 만들고, 그리고 반민특위를 후원하고 앞서섰던 국회의원을 체포함으로써 반민특위 활동에 어렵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연찮게 6일 뒤에 김구가 사망합니다. 1949년 6월 26일 오전 11시 반에 육군 정복 차림한 안두희라는 사람이 김구가 거처하던 경교장을 방문하여 면회를 요청합니다. 그래서 2층 올라가서 김구를 만나자마자 권총으로 쏘아 살해합니다. 그래서 김구가 총을 맞고 죽은 시체의 장면이죠. 예, 근데 김구가 왜 암살됐을까요? 여러 가지 뭐 추정이 있겠지만 좀 그나마 좀 볼 수 있는 게 1950년 5월 30일 날 제2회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저게 따지면 1년 뒤죠. 1년 뒤 국회의원 뒤에 선거가 있는데 이때 김구나 김규식 계열이 남북 협상에 참가했던 중도파 민족주의자들이 참여하겠다는 분위기가 옵니다. 실제로 진짜 참여 많이 하고요. 김규식도 뭐 참여해라. 김구도 반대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표합니다. 그래서 김구, 김규식 계열의 중도파 민족주의자들이 국회로 들어오면 어찌 되느냐? 2년 뒤에 있을 제2대 대통령 선거에 이때 국회 간선제죠. 이승만의 당선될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그러면 더불어 김구나 김규식이 대통령으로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에 대한 두려움이 존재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봅니다. 아무튼 김구는 이 경교장이라는 곳에 머물고 있었는데 해방 후에 여기서 안두희에서 2층에서 죽게 되죠. 그 당시 이제 총알 자국이 남아 있고 많은 사람들이 김구가 죽고 나서 슬픔에 와서 이렇게 인사하고 있죠. 김구가 죽은 당시 입었던 위 옷 아래 위 피죠. 피가 엄청나게 흘렀죠. 그 당시에 죽습니다. 그래서 김구는 7월 5일 날 장례식이 있는데 이때 최초의 국민장으로서 많은 국민들이 김구를 보내는 마음을 가지고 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죠. 상복을 입고 김구와 있는 들고 태극기 들고 학생들이 모여서 김구의 마지막을 보내줬습니다. 안두희는 어떤 사람이냐? 김구를 죽인 이 사람은 서북청년회, 우리가 봤던 서북청년단인데 이 사람은 북한 내려온 이 우익단체인 서북청년으로서 우리 봤던 제주 4.3이나 여러 가지 우익적 테러를 벌였던 단체인데 거기서 활동했고요. 육군사관학교에서 8기를 입교했습니다. 그래서 김구가 죽고 나서마자 경찰서에서 옵니다. 그래서 바로 안두희를 데려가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바로 옵니다. 그리고 김구는 재판을 통해 무기징역을 받았지만 뭐 10년 감형되고요. 한국 전쟁 중에 석방이 돼 군에 복귀해서 중령까지 승진할 만큼 승진상고하고요. 제대에는 금납품으로 군에 물건을 납품하는 걸로 수많은 재산을 쌓았습니다. 인천의 아파트에 살았는데 안두희가 92년도에 잡혀서 증언을 합니다. 안두희 뭐라 했냐? 백범 암살 6일 전에 6월 20일에 경무대 직무관에 불려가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진성모 국방장관에게 얘기를 많이 들었다. 높은 사람들 시킨 대로 잘해라며 격려를 받았다는 92년 증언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후가 이승만 국방부 장관인가 이런 이야기 했지만 96년도에 다시 부인합니다. 그래서 이 부인했던 내용을 듣고 한 사람이 안두희를 찾아갑니다. 안두희는 이때 벌써 나이가 많아서 치매기도 있고요. 그지 뭐 눈도 이런 거 중풍도 왔는데 이때 46살였던 경기도 부천 소신역의 버스 운전사 박기서 아저씨가 인천에 살고 있는 아파트 살고 있던 안두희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이 정의봉이라는 방망이를 삽니다. 그래서 이 방망이에다가 정의봉, 통일 이런 걸 적어서 들고 가고요. 그래서 이걸 사들고 안두희 집을 쳐들어가서 안두희를 마구 팹니다. 그 안두희 기절하자 물도 마시고 중간에 냉정을 해서 그리고 천주교 신도라서 하나님한테 사죄를 하게 해서 성당에 가 사죄하고 자수합니다. 이분은 지금 뭐 택시 운전기사라고 있고요. 최근에 식민지, 서울에 가면 식민지 박물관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정의봉을 기부했죠. 네. 그래서 이분이 지금 모습이죠. 최근의 모습입니다. 근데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예, 아무튼 뭐 이렇게 반민특위 습격 사건, 국회 프락치 사건, 김구의 죽음 등등 결국 반민특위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결국 1949년 8월 30일 날 정부에 다시 개정안을 냈는데 이게 국회에 통과되면서 8월 30일 날 해체됩니다. 이 마지막 찍은 사진이죠. 반민특위. 그래서 우리가 친일파를 해결하고자 했던, 처단하고 이전했던 우리의 노력이 다시 무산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반민특위가 688명을 조사했는데 그 중에서 293명을 기소했고요. 78명 판결을 받습니다. 물론 판결을 이렇게 받지만 결국 6.25 전쟁 때나 뭐 이리저리로 뒤에는 거의 뭐 흐지부지 끝나게 되면서 친일파 청산은 아직도 우리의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예, 그 다음 내용은 교과 348페이지 나오는 농지개혁입니다. 예. 네, 일제시대 말기에 보면 1945 남한 토지상을 보면 여기 보면 논은 14%, 50%, 한 70% 정도가 소작지입니다. 그렇죠. 우리 농민이 직접 농사를 짓지 못하고 땅을 빌려서 농사 지었던 거죠. 그리고 밭도 거진 90% 가까이 조선 우리가 농사를 지을 수 없는, 90% 아니네요. 예. 90% 가까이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소작지죠. 그래서 어려움 많았던 거죠. 그래서 5정보 이상 소유한 대주지는 농가의 0.3%밖에 안 되지만 경작지 2, 4% 이상일 만큼 소작지가 엄청나게 많았던 거죠. 그 농민들이 땅이 별로 없었던 거죠. 그래서 미군정은 해방 후에 일단 소작료를 3분의 1제로 바꿉니다. 그래서 소작료를 3분의 1만 내면 되는 거죠. 3 중에서 뭐 하나만 내면 되는 거죠. 3개 중에서 하나. 그리고 1916년 동양척식회사와 일본이 남긴 귀속재산을 관리하기 위해서 신한공사를 설립해서 이거를 관리했고요. 그리고 일본이 소재했던 토지는 그거 좀 한해서 소작료에 분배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친일파의 토지나 이런 것들은 소작료에 돌아오지 못하기 때문에 일부만 사실은 이제 소작료가 됐고, 결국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이게 농지개혁이 시작됩니다. 농지개혁은 사실 북한에서 북조선 임시인민회에서 토지개혁을 했죠. 우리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1940년 3월 달에 무상몰수 무상분배를 합니다. 5정보 이상 소유한 지주의 토지, 일본인 소유의 토지와 민족 반영자 토지를 몰수해서 빈농, 가난한 노인과 소작노인에게 분배하는 행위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지 않을 수 없는 시대적 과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1948년 조봉암이라는 독립운동가가 농민부 초대 장관을 했는데, 이분이 48년 49년까지 안에 농지개혁법을 초기를 만들어냅니다. 엄청나게 고생하셨죠. 결국 이제 농지개혁법 국회를 1949년 6월 22일 날 제정 통과하면서 제정되는데, 실제로 실시된 거는 거진 뭐 6개월, 9개월 뒤인 농지개혁법 1950년 3월 10일 날 공포된, 9개월 뒤에 공포되게 되죠. 그래서 내용을 보면 북한과 달리 유상 매수입니다. 지주들한테 지가증권을 발급해서 돈을 주고 우리가 사는 거죠. 정부에서. 그러고 나면 정부에서 돈을 받고 분배합니다. 가구당 농지 상한을 3정보 한 9,000평 정도로 제한해서 땅을 나눠줍니다. 그때 어떻게 나누냐? 농민들은 연평균 수확량의 30%를 5년 동안 나누어 갚으면 됩니다. 5년 동안 이 토지에 대한 돈을 정부에 갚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주들한테는 이런 지가증권이 됩니다. 그래서 1951년부터 5년 동안 돈을 차근차근 받는 거죠. 농민한테 받은 돈을 이제 여기다 주는 거죠. 결과적으로 보면 농지개혁 결과로 소작지의 98%가 51년까지 자작농지로 바뀝니다. 그래서 농민들이 자기 토지를 갖게 됐죠. 그렇지만 이게 법이 여러분 봤지만 늦게 실행되는 바람에 정부가 매입해 농민에게 준 토지는 21%밖에 안 되는 채. 그리고 농지개혁에서 9개월 정도 지체되니까 지주가 먼저 팝니다. 자기가 팔 수 있는 만큼 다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20%밖에 못 산 거죠. 그리고 지주들도 이 지가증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6.25 전쟁이 일어나니까 돈이 없어서 지가증권을 헐값에 처분하는 바람에 사실 정부가 사실 돈을 좀 많이 가게 됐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거 그래서 도표를 보면 지주가 이 농지개혁법 시 전에 처분한 게 49%고요.
일본이 놔주고 간 토지를 처분한 게 19%, 정부가 지주한 산 게 20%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거진 80%가 이제 89% 정도가 자작 농지가 되면서 농민들이 드디어 토지를 가지게 됐죠. 북한처럼 뭐 토지 개혁은 아니지만 그래 농지만이라도 농민들이 가지게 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농지 개혁이 잘 됐는데 사실 이후에 농민들의 삶은 사실 지금도 알겠지만 나아진 게 별로 없습니다.
자, 한국사 배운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예, 대한민국 수립하고 국회 활동을 하는데 첫 번째가 바로 뭐다? 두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반민족 행위 처벌 문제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농지 개혁 문제가 있죠. 그래서 반민족 행위 처벌법이 제정되고요. 그걸 통해서 반민족 행위 특별 조사위원회가 있습니다. 이걸 줄여서 보통 우리는 반민특위라 보통 많이 부릅니다. 예, 이승만 정부가 소극적 태도 비협조했고요. 결국 반민특위가 잘 되는데 첫 번째가 경찰의 반민특위 습격 사건이 있고요. 그리고 국회에서의 반민특위 지원을 막기 위해서 그 다음에 국회 뿌락치 사건이 있습니다. 네, 여러 국회의원들을 잡아갔었죠. 자, 농지개혁의 방법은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지주한테야 직거래를 발행하는 유상 매수, 그리고 5년 동안 농민들에게 상환하게 만들었던 유상 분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정보 한 9,000평으로 제한했고요. 이걸 통해 재정 증가하고 지주 소멸 계획이는 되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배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감사합니다.